자, 우리 반에 새로운 친구가 왔는데 이 친구의 이름은 뭐냐면요. 자, 혹시 이 친구 이름 아는 사람 있나요? 어떤 거, 어, 어떤 친구일 것 같아? 이 친구 이름은 뭘 것 같아? 이 생물의 이름은?
야자수.
야자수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선생님도 이게 혹시 야자수인가 처음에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 이 생물의 이름은 파키라라고 써있어요. 뭐, 뭐라고요? 파키라.
파키라.
이 파키라는 엄청 크게 자라서 우리 보면 올라오는 길에 보면 기다란 몸통을 가지고 이렇게 생긴 잎을 풍성하게 가지고 있는 화분 본 적 있을 거야. 걔가 바로 그 친구도 바로 파키라예요. 그래서 지금은 비록 작은데 우리가 열심히 물 주고 열심히 사랑을 주면 어떻게 될까?
커져요.
쑥쑥쑥 자라서 나중에는 어, 우리보다 더 크게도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파키라는 물을 며칠에 한 번씩 줘야 되는지 알려줄게. 중요해요. 매일매일 물을 주면 될까요?
안 돼요.
우리는 배고프면 매일매일 하루에 몇 번 밥 먹지?
세 번.
세 번 밥 먹고 중간중간에도 먹을 수 있잖아. 그런데 화분들은, 생물들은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밑에서 뿌리가 썩어버려요.
줘야 돼요.
그러면 자라지 못해요. 그래서 이 파키라의 경우에는 자, 며칠에 한 번?
열, 열 번을.
어, 열흘에 한 번. 열 밤마다 한 번씩만 물을 주는 거야. 물을 많이 먹어요? 적게 먹어요?
적게.
보기보다 물을 되게 적게 먹지. 그런데 이, 친, 이 생물의 또 특징이 뭐가 있냐면 여기에 뭐가 있어요? 손바닥같이 생긴 잎이 있어. 예전부터 있었던 잎의 색은 어때?
초록색.
초록색으로 진하지. 그런데 새로 막 태어난 잎의 색은 어때요?
연두색.
연두색. 색깔 차이가 나지? 이거 보면서 아, 얘네 태어난 지 얼마, 싹을 틔운 지 얼마 안 됐구나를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몸통에는 이렇게 줄기가 있고 밑에 뿌리가 있고, 선생님 이거 한번 빼볼게. 이렇게 화분에 담겨져 있어. 근데 이거는 임시 화분이야. 임시집. 얘를 나중에는 더 크게 되면 이 화분보다는 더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돼. 그래서 지금 일단은 여기에다가 예쁘게 담아서 보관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열흘이 될 때마다 우리가 물을 줄 거고, 얼마나 잘 자랐는지 조금 조금씩 관찰할 건데, 키가 자라는 거는 확 표시가 안 나는데 어떤 걸로 표시가 나냐면 뭘로 나요?
위에.
어, 위에 다시 나는 새 잎을 보고 알 수가 있어. 어느 날 와보니까 잎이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잎을 많이 많이 만들어낼 거야. 그러면서 아, 오늘 어제는 잎이 어, 열두 장 정도였는데 지금은 막 열세 장이 됐네 하면서 확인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화분의 이름을 좀 지어줘 보자. 너희들도 다 이름 있는 것처럼 어, 하트에 적을 거예요.
하트에다 적어요.
여기다 적어줄게요, 선생님이. 자, 하트에 이름을 적을 건데 어떤 이름이 좋을까?
기쁨이.
자, 기쁨이, 순동이는, 아, 순동이, 쑥쑥이, 초롱이, 꽃송이, 초롱이.
순동이. 기쁨이. 꽃송이요. 기쁨이. 기쁨이요.
어, 이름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 지금. 자, 그러면 선생님이 몇 가지만 추려볼게. 기쁨이었으면 좋겠다. 손 들어보세요. 두 번 들면 안 돼. 한 번만 들어야 돼. 기쁨이 하나, 둘, 세 표. 자, 기쁨이는 세 표예요. 선생님 여기다 쓸게. 기쁨, 세 표. 자, 그 다음에 초롱이는 누가 얘기했어요? 자, 초롱이 손 들어보세요.
양김인데 두 번 하지 마.
자, 두 번 하면 안 돼요. 한 번만 들어야 돼, 손을. 초롱이 손 들어보세요. 자, 초롱이도 세 표. 자, 그 다음에 쑥쑥이.
선생님, 홍다른 두 번 들었어요.
아니야, 한 번만 들어야지. 그래야, 그래야 정확해요.
한 번 들었어요.
자, 초롱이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한 번 들었어요.
초롱이.
아니요.
초롱이 더 없지요? 그 다음에 쑥쑥이는 들어보세요. 쑥쑥이. 자, 쑥쑥이 한 명. 자, 또 뭐 있었지? 또 뭐 있었어요? 말했던 거. 아까 뭐라고 그랬지? 선율이가?
꽃송이.
아, 자, 꽃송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세 명.
일곱 명.
아니 근데요, 아, 윤슬이 아까 기쁨이라고 했어요. 아닌데 나 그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또 누가 얘기했죠? 어떤 거 있었지?
윤슬이? 하나?
아, 순동이 손 들어보세요.
순동이요.
자, 순동이는 없어요. 수에 맞게 지금 손이 딱 들어졌어. 자, 가장 많이 나온 게 뭐예요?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생물의 이름을 파키라 이거의 이름 뭐라고요?
꽃송이.
꽃송이가 되는 거예요. 이제 선생님이 이름을 써줄게, 꽃송이라고.
아, 나 기쁨이 아니고 꽃송이 할라 했네. 난 꽃송이.
자, 여기 온 날짜도 써주자. 얘가 이 친구가 언제 왔냐면 어제 말고 어제 그저께 왔어.
어제.
그러면 오늘이 이십이 일이니까 어제 그저께는 며칠?
이십구 일.
이십 일.
이십일.
어제가 이십일 일이잖아. 그럼 그저께는 십구, 어, 이십 일이 되는 거예요.
이십이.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생물들은 사랑의 좋은 말, 예쁜 말, 사랑한다는 말, 축복한다는 말, 좋아한다는 말, 정말 예쁜 말 잘 들으면요, 어떻게 된다면요, 쑥쑥 자란대요. 그런데 미운 말, 싫은 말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어버린대.
마음이 깨져서요.
사람처럼, 어, 맞아, 마음이 깨져서. 사람처럼 좋은 말을 해줘야지 예쁜 마음을 가지고 쑥쑥 건강하게 자라는 거야.
그냥 돼요?
어, 이제부터 등원해서 한 번씩 우리 꽃송이한테 와서 잘 잤어? 사랑해, 예쁘다, 멋지다 라고 한 번씩 이야기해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더 잘 자랄 거예요.
근데요, 이렇게 이 밑에 여기는 왜 조금 검해요, 밑에?
아, 여기에 지금 색깔이 다른 이유는 아마 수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물기 때문에. 물기가 젖어서.
하다가 내려면
그렇죠. 그런 얘기 해주면 돼요. 많이 많이 자라. 그렇게. 좋은 말만 많이 해주자.
그럼 너무 많이 자라서.